오늘은
이불 이불 갖고 왔어요.
이불을 가져왔습니다. 곡성시장에 가서 이불을 샀습니다. 왜겠습니까? 아니, 제가 이미 집을 마련했고요. 이불 말고 베개도 지금 샀습니다. 샀고 이 행사 끝나면 입주를 합니다. 곡성에 사시는 유권자 주민들은 우리 박웅두 후보를 다 아실 것입니다. 이런 사람 찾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번 선거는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 조국혁신당 후보가 당선된다면 윤석열 정권에게 가장 아픈 일격이 될 것입니다. 딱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그리고 윤석열 정권이 가장 미워하는 정당이 어딜까요? 자랑스러운 조국혁신당입니다. 저는 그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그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첫 번째 고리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박웅두 후보 오랫동안 그 삶을 지켜봐왔고 오랫동안 그 사람의 투쟁을 지켜보았습니다. 박웅두 후보 이 지역을 너무 잘합니다. 이 지역을 위해서 헌신할 의지, 결의 충분합니다. 이 지역을 개발시킬 정책 충분합니다. 그에 더해서 이 곡성에 사는 사람 어느 누구보다도 박웅두보다 박웅두보다 윤석열 정권과 더 잘 싸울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도 박웅두도 눈치 안 볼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 국회에서 비교섭단체 연설을 했습니다. 제가 할 말 했습니다.
예.
박웅두도 할 말 할 것입니다. 박웅두도 할 일 할 것입니다. 할 말하는 박웅두, 할 일하는 박웅두, 이 사람을 군수로 뽑았을 때 이 지역 개발도 되고 윤석열 정권의 조기 심판, 윤석열 정권의 조기 종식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정권이 가장 미워하는 정당 조국혁신당, 그 정당이 영입해서 내세운 후보 박웅두, 저희는 가장 앞에서 싸우고 가장 열심히 지역 개발을 위해서 헌신할 것입니다. 특히 조국혁신당과 박웅두 앞에서 패배한다면 가장 속이 쓰릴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권에게 가장 아픈 패배를 안겨줍시다.
박웅두를 여기에 군수로 뽑아서 가장 잘 사는 곡성, 가장 살고 싶은 곡성, 어느 누구보다도 이 곡성을 가장 멋진 곳으로 만들 것입니다. 왜냐? 이곳에 자기가 뿌리를 내리고 살았고 이곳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곳은 쳐다보지 않은 사람입니다. 오직 곡성만 쳐다본 사람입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여기에 터잡고 여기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왔고 여기 사람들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이 곡성에서 뼈를 묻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박웅두를 곡성 군수로 뽑는다면 저를 포함해서 조국혁신당의 열두 명 국회의원은 여의도에만 있지 않을 것입니다. 열두 명 모두가 곡성 군수가 될 것입니다. 한 명의 군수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박웅두 외에 열두 명의 국회의원 겸 곡성 군수가 있다는 점 잊지 마십시오. 왕진버스, 마을회관 점심 무료 공급, 출산지원금 오백만 원, 이런 공약을 했습니다. 곡성 국민에게 정말 필요한 공약입니다. 지금까지 그 이전의 곡성 군수들이 못했던 공약입니다. 박웅두는 할 것입니다. 혼자 힘으로 안 되면 저희 열두 명의 명예 곡성 군수가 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이 당력을 집중해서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시작입니다. 이제 우리는 시작입니다. 저는 박웅두 후보가 분명히 이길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박웅두를 앞으로 내세운 이상 우린 이깁니다. 이길 것입니다. 같이 해주십시오.
박웅두 후보를 소개합니다.
존경하는 곡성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지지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특히 조국 대표님을 비롯해서 당의 국회의원님들, 시도당 위원장님들, 그리고 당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조국 혁신당의 발전을 위해 이곳 곡성에서 먼저 길을 열어주신 우리 손경수 후보님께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대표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가슴이 더 무거워집니다. 그리고 더 뜨겁게 뛰고 있습니다. 반드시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곡성정치 혁신시켜내겠다는, 곡성의 군정 조국혁신당이 만들어내겠다는 그 다짐, 여기 계신 우리 많은 지지자들과 당원들, 또 우리 국민들의 힘을 믿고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자치, 돌봄, 공동체, 정치혁신, 지역발전이라는 우리 모두의 꿈을 만들어가는데 조국혁신당이라는 쇄빙선에 선원자리 하나 남아있다고 있다는 말씀에 주저없이 승선을 약속했습니다. 조국혁신당 지방자치 쇄빙선 일 호 우리 모두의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곡성을 지방소멸 시대에 맞서는 농촌형 지방자치의 거점으로 만들 것입니다. 더 빠른 정권교체의 디딤돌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제 사람 좋고 성실한 박웅두에서 유능하고 책임있는 곡성군수가 되겠습니다. 곡성군수 당선을 통해 변방의 곡성을 정치혁신의 중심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두가 조국혁신당 지방자치 쇄빙선 일 호의 주인입니다. 여러분의 힘과 열정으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